Hi everybody! Oh English 누구? 로라입니다. 일상생활 내에서도 배송 관련 질문 해본 적 많으시죠? 요즘엔 또 워낙 온라인으로 주문하고 물건을 막 택배로 받는 일들이 어, 워낙 생활화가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배송 관련 문의를 하게 되더라고요. 업체 간에도 배송 관련 문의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일단 배송에 해당하는 기본 어휘는 shipping, shipment 라는 단어들을 먼저 기억을 하시고요. 배송 기간은 shipping period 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리고 기간이 대략 며칠, 뭐 대략 몇 주 걸린다 라는 말은 it takes about 기간 이라고 구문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략 일주일 걸립니다 라는 문장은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It takes about a week. It takes about a week 라고 하면 되겠죠? Including the actual shipping period, it takes about six weeks in total. 자, 되게 긴 문장처럼 처음에 들렸는데 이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이젠 즉각적으로 막 해석도 척척 하시는 것 같네요. 완전 대단하십니다. 자, 실제 배송 기간을 포함하여 총 약 육 주 정도 걸립니다 라는 의미였어요. 자, 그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러 가볼까요? Let's 오잉!